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난이도가 상당히 까다롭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이 문제를 만약에 실전에서 그냥 매번 살려주셨다면 만년 기원 3급을 조금 벗어나기 힘든 그런 난이도 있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흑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이곳 젖히는 수, 찝는 수, 치중 가는 수들, 그리고 먹여치는 수 5가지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곳을 먼저 젖혀가는 수는 백도 막아줍니다. 자, 막았을 때 있는 거는 가만히 지켜가면서 쉽게 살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젖혀두고 치중을 가더라도 백은 이 치중 온도를 무시하고 그냥 때려버려요. 이렇게 때려버리게 된다면은 먹여쳐도 때려도 빅으로 살 수가 있고요. 네, 빅입니다. 그리고 물러서게 된다면 빅도 아니고 그냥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젖히고 치중 가는 수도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먼저 치중을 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먼저 치중 가는 수는 백이 호구 쳐서 지키는 수가 좋은데요. 자, 여기서 먹여치면 마찬가지로 뒤로 물러서면서 지켰을 때 쉽게 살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흑이 이곳을 붙여온다면 하나 찝어두고 잇는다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을 잡으면서 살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가만히 느는 수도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백은 치받아서 지키는 게 좋습니다. 자, 이곳을 찝어 오더라도 단수치고 먹여칠 때 때리고 때릴 때 이으면 살 수가 있겠죠. 여기서 조금 더 정확한 수수는 백이 이곳을 치받는 게 더 정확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왜냐하면 위쪽을 치받는 수는 흑도 치받아가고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패를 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백도 일선으로 치받아서 지키게 된다면 마찬가지 형태로 백이 쉽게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중 가고 내려서는 수도 실패고요. 자, 그럼 이 장면에서 뭐 별다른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 젖히고 치중이나 그냥 치중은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이곳을 먼저 찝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때도 백은 가만히 호구 쳐서 지켜두면 되는데요. 네, 유명한 형태의 사활이죠. 자, 이곳을 치중 가면 방금처럼 치받으면서 쉽게 살아갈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고 먹여치면은 때려주면은 물론 그 다음에 치중을 가면서 백도를 잡을 수가 있지만 백이 때려주는 게 아니라 물러나고요. 여기서 늘더라도 지키게 된다면 아주 유명한 형태의 사활입니다. 그래서 백이 쉽게 살게 되겠네요. 찝는 수도 실패고요. 자, 그럼 젖히는 수, 찝는 수, 치중 가는 수가 실패였고, 자, 이곳을 한 칸 폴짝 뛰어 들어가면서 치중을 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를 만약에 백이 뒤로 받아준다면 넘어가고 나서 여기를 딱 갖다 붙이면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백도 가만히 막아서 지키는 게 좋고요. 자, 여기서 먹여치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먹여치는 수는 그냥 때리고 둘 때 딱 요 자리만 교환을 해준다면은 자체로 빅으로 살아있는 형태가 되고요. 자, 그렇다고 뭐 백이 빅이 싫다 그러면 뒤로 물러서서 받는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내려오더라도 단수치고 때리게 된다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치중 가고 먹여치는 수는 실패고요. 그럼 치중 가고 한 칸 뛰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의 의도는 치받아서 지킨다면 먹여치면서 백을 사궁도로 잡을 수 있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백이 가만히 이어주는 수가 좋습니다. 흑이 아무리 안쪽에서 발버둥을 쳐도 오궁도를 만들 수가 없어요. 네, 백이 쉽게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중 치중도 실패고요. 자, 결국 이 문제 정답, 이곳을 가만히 먹여치는 수가 정답인데요. 자, 먹여쳤을 때 백이 때려내면은 그 다음에 치중을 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여기를 두게 된다면 백이 둘 수 있는 자리가 지금 이곳 호구 자리와 느는 수, 아래쪽 호구 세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아래쪽으로 느는 수는 흑이 붙이는 수가 좋아서요. 궁도를 넓혀도 다시 한번 붙여가게 된다면 오궁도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고 빈삼각도면 여기를 찝어가면서 이번에는 빅이 아니라 세 점 잡고는 살 수가 없겠죠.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 일선 호구는 어떨까요? 자, 이때도 흑은 위쪽을 찝어가는 수가 좋은데요. 지금 바깥쪽에 한 점이 보강이 돼 있기 때문에 백이 안쪽에서 두는 거는 가만히 늘어서 전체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치받아도 마찬가지예요. 늘어두고 둘 때 먹여치게 된다면은 옥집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젖혀가면서 버티는 수도 생각할 수 있지만, 자, 막으면은 한 수 늘어진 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흑도 붙여두게 된다면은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먹여치고 치중을 가면은 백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가만히 내려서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내려서게 된다면 흑도 이곳을 치중 가야겠죠. 자, 왜냐하면은 그냥 찝는 수는 백이 호구 쳐서 지켰을 때 쉽게 살게 되고요. 자, 이곳을 젖히고 있는 수도 지키게 된다면 쉽게 살게 되겠죠. 그래서 먹여칠 때 백이 뒤로 물러난다면 흑도 치중을 가는 수가 좋습니다. 치중 갔을 때 붙이면은 밀고 들어와도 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를 붙여올 때 흑도 가만히 내려서는 수가 좋습니다. 자, 내려섰을 때 백이 잡으면 단수 한 방 치고요. 때려낼 때 단수 치면서 결국에는 패를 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문제의 난이도가 상당한 이유가 이 변화들이 굉장히 헷갈려요. 먹여쳤을 때 때리면 치중을 가서 바로 잡을 수가 있지만 여기서 하나 빼먹었네요. 궁도를 넓히면 한 칸 뛰고 붙여서 오궁도로 잡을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치중을 가면 그냥 잡을 수 있지만 백도 물러서는 수가 좋아서요.
그 다음에 치중을 가면 결국에는 패가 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아무튼 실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변화도들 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